구약 성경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어떤 방식으로 혹은 무엇을 드려서 제사를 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 제사의 이름이 정해집니다. 번제, 소제, 전제가 있는데 번제는 짐승을 불에 태워서 드리는 제사요, 소제는 곡식을 불에 태워 드리는 제사이고, 전제는 술을 드리는 제사이고, 그 다음에 이 제사 가운데서도 그 제사의 목적, 목표에 따라서 또 다르게 부르기도 합니다. 속죄제, 화목제, 서원제. 속죄제는 죄를 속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요, 화목제는 하나님과 관계를 화목하기 위해서, 서원제는 약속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서원제 사무엘상 1장에 나오는 서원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제사라 할 수 있는데, 이 매주일 예배가 내 평생에 한 번뿐이죠. 지난주 주일 예배 못 나오신 분들은 내 평생에 한 번뿐인 예배를 빠진 것이 되죠. 그러므로 매주일 예배가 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매년 말 드리는 송년주일 예배하고 매년 초에 드리는 새해주일 예배가 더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송년주일은 한 해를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주신 선물을 잘 썼습니다 해야 하고, 또 새해 주일에는 앞으로 주신 이 선물을 잘 쓰겠습니다 해야 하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사무엘상 말씀 1장 21절에 나오는 서원제가 바로 오늘 송년주일 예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시간은 언제부터 세기 시작한 겁니까? 오늘 시간이 2018년 12월 30일 11시 20분. 이것을 언제부터 세기 시작했죠? 그럼 2018년 이전에는 어떻게 세웠을까요? 2018년 이전에는 BC 몇 년이라고 셉니다. BC가 뭐냐면 AC, BC 할 때 그것이 아니고 Before Christ, 예수님 전 몇 년이라고, 또 2018년은 예수님 후, Anno Domini, 주후 2018년 이렇게 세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누구를 중심으로? 예.
그러니까 내 인생의 시간도 예수님을 기점으로, 이것이 성경의 말씀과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단의 봉헌상에 여기 글씨 보입니까? 봉헌상 밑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가 무엇이라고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 예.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선물 받은 2018년도를 감사하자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감사 노래 불렀었죠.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감사, 모든 것 감사. 시편 127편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세 가지 것을 감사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집을 세워주셨으니 감사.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성을 지켜주셨으니 감사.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심 감사. 한번 손가락으로 세어서 감사를 바쳐봅시다. 첫 번째 감사가 우리 인생의 집을 세워주셨으니 감사. 또 우리 인생의 성을 지켜주셨으니 감사. 또 하나님을 알게 하셨으니 감사. 밖에 나가면서 잊어버리더라도 한번 더 쉬어볼까요? 처음에 집을 세워주셨으니 감사. 성을 지켜주셨으니 감사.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으니 감사. 이 감사를 오늘 2018년도를 보내면서 송년주일에 하나님께 바치는 감사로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드립시다. 세워주셨다는 말은 우리에게 잘 살도록 달란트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무슨 달란트를 주셨냐면 10달란트, 5달란트, 이쯤 되면 세야 되는데. 한 달란트. 예. 그러면 그 각각의 의미가 있어요. 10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연락에 살라고. 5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다 써서 살라고. 한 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한없이 살라고 주셨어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10달란트 주신 이유는 연락에 재능을 다 바쳐 살라고. 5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다 써서 재능을 다 쓰고 살라고. 한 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한없이 재능을 다투어 살라고. 그러니 10달란트든지 5달란트든지 한 달란트든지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지 않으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주신 10달란트든지 5달란트든지 한 달란트든지 그것을 발견하는 일이 중요하고, 주신 것을 받았으니 감사하고, 이 감사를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집을 세워주셨으니 참 감사하다. 이 감사를 하나님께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한 해 동안 평화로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지켜주시고 희망으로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심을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럴 일이야 없겠지만 또 그럴 일이 있어도 안 되겠고, 병원에서 수술 받다가 의사 선생님이 안 해야 될 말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럽니다. 하나는 맹장은 이것인데 방금 내가 잘라낸 것이 뭐다냐 하는 말이고, 두 번째는 잘 꿰맸구만, 그런데 가위 하나는 어디 갔다냐. 세 번째는 아주 성공적인 수술이야. 근데 이 환자가 아닌가 봐요. 이 세 가지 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수술한다고 했을 때도 그 믿음으로 수술을 받지 않으면 안 되겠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으로, 평화로, 희망으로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이 사랑, 지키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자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는 말씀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감사할 것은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전에 그 마광수 교수의 개미라고 하는 꽁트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고 싶어서 개미 한 마리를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7년 동안 그 일에만 집착해가지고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그 성공을 이제 발표하려고 방송국으로 가는 도중에 그래도 밥은 먹고 가자. 배가 고파서 식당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시켜놓고 식당 종업원에게 이 개미가 춤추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성냥갑에 넣어온 개미를 꺼내놓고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여보시오. 와서 이 개미 좀 보시오. 그 순간 종업원은 죄송한 표정을 지으면서 아저씨 미안해요 하더니 자신의 손톱으로 개미를 싹 문질러 죽여버렸습니다. 그 종업원은 식탁에 개미가 올라온 것이 너무 미안해서 개미를 얼른 치워버린 것이죠. 그런데 7년 동안 공을 들인 이 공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거죠. 이 말씀이 예레미야 9장 23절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 우리가 우리 인생의 BC와 AD가 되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18년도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잘 썼습니까? 네. 또 이제 우리는 2019년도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주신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 믿는 것을 자랑함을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감사하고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고 주를 알게 하심을 감사하는 송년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를 세워주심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심 감사합니다. 주를 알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복된 송년주일에 이 말씀 따라서 더욱더 새해에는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